여러분 안녕. 제가 정말 카메라를 오랜만에 켰어요. 그래서 <laughs> 굉장히 어색하네요. 세팅도 오래 걸리고, 그래서 거의 작년 여름에 제가 이사 와서 막 인테리어 할 때 거의 1년 다 돼가는 것 같아. 제가 이제 <laughs> 항상 유튜브로 이렇게 근황만 전하다 끝나는 것 같은데, 이제 거의 제가 작년 6월에 들어왔으니까 지금 이제 5월이니까 1년이 다 돼가거든요. 그래서 이제 또 여름이 됐어요. 겨울을 지나고 이제 또 여름을 맞이했는데, 제가 또 여름형 인간이라 여름이 되니까 조금 이제 <laughs> 살만하더라고요. 유튜브를 다시 하고 싶다, 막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내가 지금 이제 유튜브를 다시 하게 되면 그냥 내 쪼대로 해야겠다? <laughs> 내 마음대로? 그러니까 이제 저는 거의 다 망한 유튜버고 <laughs> 이제 내 유튜버를 누가 보겠어. 그러니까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, 내가 하고 싶은 말 하고 그냥 있는 그대로. 요즘은 또 유튜브로 연예인들도 정말 유튜브 많이 하고, 이제 저 같은 사람은 유튜브로 막 이제 딱히 성공을 할 수도 없기 때문에 <laughs> 이미 너무 이제 끝나버린 유튜브고, 그래서 그냥 이제 눈치 안 보고 내 식대로, 내 방식대로 편하게 하자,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. 그런 생각이 드니까 갑자기 마음이 축 편해지면서 유튜브 다시 재밌을 것 같아. 다시 재밌게 해야겠다. 물론 이렇게 막 꾸준히 막 주기적으로 업로드는 못하겠지만 그냥 내 방식대로 해보자. 제가 여태 유튜브를 하면서 막 그렇게 너무 눈치를 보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. 근데 웃기지 않아요? 제가 뭐 대형 유튜버도 <laughs> 아니고 유튜브로 먹고 사는 사람도 아닌데. 그래서 오늘도 그냥 편안하게 켜봤어요. <laughs> 그리고 오늘 이제 좀 오늘 켜야겠다 생각이 든 게, 이제 조금 집이 제가 어디까지 보여드렸는지 모르겠어요. 이제 침구를 좀 이제 여름 침구로 갈아야 돼가지고 그거를 좀 갈 거고, 제가 이불을 또 새로 샀거든요. 보여드릴 게 사실 변한 거를 찍자면, 제가 이제 좀 인테리어를 나름 한다고 요렇게 액자랑 사진 같은 거를 붙여서 했거든요. 제가 좋아하는 영화들, 좋아했던? 지금은 로맨스 영화를 정말 안 보거든요. 근데 한창 요렇게 로맨스 영화들 되게 많이 쏟아질 때 제가 봤던 영화고, 제가 되게 좋아했던 영화 500일의 썸머는 이렇게 따로 컨버스로 좀 제작을 해서 샀어요. 지금은 이제 로맨스 영화는 거의 쳐다도 안 보지만, 하여튼 제가 한때 좋아했던 영화들, 비포 선셋, 비포 선라이즈, 이 비포 시리즈.
요렇게 해서 좀 붙여봤고요. 그 다음에 뭐 이제 이것도 이제 너무 겨울 느낌이 나잖아요. 그래서 이 쿠션 커버들도 좀 테무에서 싹 새로 샀어요. 제가 요즘 테무에 <laughs> 빠져있거든요. 테무에서 좀 사서 그것들도 좀 오면은 가는 것도 한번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너무 이제 약간 겨울 느낌 나죠? 하고 요렇게는 이제 저의 침대였죠. 이것도 이제 바꿔야 되는 게 이제 전기장판도 오늘 뺄 거고요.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했던 침대 이거 매트리스 커버거든요. 너무 이쁜데 이게 좀 이걸 갈아야 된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. 그 다음에 뭐 TV랑 이런 거. 저의 이제 화장대랑 거울이고 요거를 이제 겨울옷도 싹 다 정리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일단은 빼놨거든요. 겨울옷도 다시 다 넣어놔야 되고 해서 오늘 조금 할 게 많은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의 집 투어를 원하신다면 제대로 찍을 게 없어요, 사실. <laughs> 집도 뭐 코딱지만 하고, 그리고 요즘 막 이렇게 주방이나 화장실 같은 거, 여기 주방이거든요. 지금 요렇게 지금 커튼으로 가려놨는데 거의 냉장고 말고는 쓰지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리 안 합니다. 제가 집에서 하는 거랑고는 자빠져 자고 넷플릭스 보고 뭐 유튜브 보고 요 정도? 저 무조건 사 먹거나 배달시켜 먹거나. <laughs> 1인 가구는 그게 훨씬 싸요. 요리해서 나가는 시간과 돈을 생각했을 때는 그냥 배달시켜 먹는 게 제일 쌉니다. 그래서 이 주방은 또 너무 더러워서 제가 보여드리기가 좀. <laughs> 오케이! 일단은 침구를 오늘 좀 갈아야 돼요. 제가 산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. 어제 세탁을 싹 해왔어요. 좀 상큼한 컬러로 이렇게 사봤거든요. 예쁘죠? 요렇게 해서 이렇게 약간 이런 컬러 파셀인가? 어쨌든 요런 걸로 사봤어요. 그래서 오늘 싹 갈 겁니다. 이것도 오늘 이제 빨래방 가서 한번 싹 빨아야 돼요. 싹 빨 거고, 대박인 거 알려드릴까요? 겨울 이거 있잖아요. 한 번도 안 빨았어요. 빨아야지 빨아야지 하다가 이거 빨래방 가면 2만 원 줘야 되거든요. 그 돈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. 6개월 동안 한 번도 안 빨았어요. 저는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고요. 이 지구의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안 빤 겁니다. 이 1인 가구는요, 사실은 여름보다 겨울이 더 두려워요. 겨울에 그 난방비가 정말 너무 무섭습니다. 추위보다 더 무서워. 그래서 제가 이번 겨울을 진짜 집에서 진짜 <laughs> 너무 춥게 보냈어요. 보일러 틀기가 너무 무서운 거죠. 1인 가구 난방비가 막 20만 원 이렇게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. 저는 2개월 동안 7만 원씩으로, 그래서 저는 나름 선방했습니다. 제가 너무 좋아했던 이 매트리스 커버도 이제 빼고요.
오, 은근 어울리는 듯? 이 우드랑 이 되게 고동색 진한 우드랑 안 어울릴까봐 걱정했는데 은근 괜찮은데요? 마음에 든다. 괜찮죠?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마음에 들어, 마음에 들어. 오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. 하고 이제 테무에서 시킨 쿠션 커버까지 오면은 예쁠 것 같아. 자, 그러고 일단은 운동 가야 되고, 근황을 좀 더 자세히 전해드리자면은 이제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좀 살이 많이 빠졌는데, 제가 한창 유튜브 작년에 이사 오고 나서 열심히 하다가 엄청 좀 힘든 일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때 5kg가 훅 빠졌어요. 어쨌든 그때 막 이렇게 엄청 되게 열의에 차가지고 유튜브도 열심히 하고 막 하고 있었는데, 제가 굉장히 멘탈이 쓰레기거든요, 진짜. 그래서 유튜브도 다 내팽개치고 <laughs> 겨우 이제 일만 하면서 살았어요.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, 일은 해야 되니까. 그래서 일만 하면서 겨우겨우 살고, 그래서 그때 한 거의 2주 만에 5kg? 5kg가 그냥 훅 빠져버렸어요, 살이. 근데 이제 빠지고 나니까 몸이 너무 편하더라고요. 너무 몸이 가볍고 운동할 때도 너무 편하고 그냥 옷 입을 때도 편하고 일상생활 할 때도 편하고, 이래서 아, 그냥 이참에 마음고생 다이어트 좀 더 해보자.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살을 쭉 천천히 뺐어요. 거의 한 달에 한 1kg도 안 되게 거의 0.5kg씩 뺀 것 같아. 1kg, 0.5에서 1kg 정도 한 달에? 제가 제일 쪘을 때에 비하면 10kg 넘게 좀 감량을 하긴 했죠. 제가 올해 이제 35, 이제 한국 나이로, 만 나이로는 34, 생일이 지났으니까. 그래서 이 30 중반에 딱 들어가니까 살도 막 잘 안 빠지고, 옛날에는 이렇게까지 막 근육이 빠지지 않았었는데 근육이 되게 많이 빠졌어요. 그래서 제가 하체가 되게 없어졌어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요즘에는 좀 그냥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 뭐 어떡하겠냐. 근데 이 몸이 너무 편하고 옷 입기도 편하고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돈이고 살이고, 돈도 그렇잖아요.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. <laughs> 그래서 막 돈 잘 번다고 유세 떨지 말고 잘난 척 하지 말고, 돈 못 번다고 너무 슬퍼할 필요도 없다. 돈이란 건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거다. 근데 저는 그게 살도 똑같다 보거든요. 살도 찔 때도 있고 빠질 때도 있고. 그래서 제가 또 언제 다시 살이 찔지는 몰라요. 저도 제 자신을 이렇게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없기 때문에 <laughs> 또 언젠간 미쳐가지고 막 식욕이 돌아가지고 살이 찔 수도 있겠죠. 이제 나이도 있고 조금 유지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맞긴 하겠지만 제 앞날은 저도 모르거든요. 그래서 언젠가는 살이 찔 때도 있겠지만 지금 빠졌으니까 그냥 지금을 즐기고 지금 몸을 받아들이고 살아야겠다. <laughs> 근데 제가 이번에 좀 살을 뺄 때 운동을 그렇게 안 했어요. 제가 원래 막 다이어트 시작하면 무조건 막 유산소 막 하루에 막 1시간 무조건 타고 막 괜찮으면 2시간 막 계단 1시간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 살 뺄 때는 유산소를 거의 안 했어요. 저는 또 이제 체력이 있어야 일을 해야 되니까 그냥 체력 유지만 하게 유산소 해줬고 대신 근력은 그래도 제가 해줬는데 예전처럼 막 너무 고강도로 다 고갈시킬 정도로의 운동은 안 했어요. 재밌고 내가 즐기고 딱 적당히 할 수 있는 수준에서의 운동만 했고, 그러니까 이제 제가 항상 무슨 다이어트만 하면 내가 무슨 선수라도 된 것처럼 운동하고 막 이랬던 게 좀 잘못된 방법이었다는 걸 좀 알게 된 것 같긴 해요. 저는 식욕도 워낙 좋은 사람이고 잘 먹는 사람이어서 운동을 하면 또 이제 그거에 보상 심리가 생겨서 이번에는 적당히 운동하고 적당히 먹고 이렇게 하니까 이게 막 이렇게 오히려 더 몸도 편하고 좀 식욕도 더 이렇게 안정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다이어트는 조금 내가 평소에 그동안 해왔던 다이어트랑은 조금 다르게 했다. 그래서 훨씬 몸도 편했고 살도 조금 더 잘 빠진 게 아닐까. 제가 되게 좋아하는 회원님이랑 같이 했어요, 또. 근데 나이대도 키도 저랑 되게 비슷한 분이어가지고 이렇게 같이 하니까 또 몸무게도 비슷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나이대도 비슷하고 되게 서로 동기부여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회원님도 엄청 같이 이제 감량을 좀 많이 했고 아직도 지금 하고 있어요. 앞으로 어떻게 좀 이 무게를 유지하면서 근육량을 조금씩 조금씩 다시 되돌리는 방향으로 이렇게 하고 있고요. 그렇습니다. 저는 이제 슬 운동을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운동 같이 가시죠. 여러분, 이것은 저의 운동복입니다. 알리에서 산 거고 요즘에 레깅스를 알리에서 많이 사고 있습니다. <laughs> 알리랑 테무. 룰루레몬 거는 너무 비싸가지고 운동할 때 입기가 <laughs> 그리고 내구성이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몇 번 운동하면 보풀나고 막 찢어져 있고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살짝 현타가 와가지고 룰루는 이제 되도록이면 <laughs> 수업할 때 입고요. 그리고 이제 저의 운동 가방입니다. 룰루레몬에서 샀고 저희 출근과 운동하는 용으로 오늘은 하체를 할 건데요. 대충 입고 갑니다. 가방만 챙기고 운동룩 다녀옵니다.
여러분, 저는 운동을 잘 다녀왔습니다. 그래서 밥을 이제 먹을 건데 서브웨이. 제가 원래는 가서 그냥 먹거든요. 근데 오늘은 이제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포장을 해왔습니다. 또 섭세권에 살고 있어요. 서브웨이가 걸어서 3분 거리. 일단 너무 배고프니까 좀 먹고 얘기할게요. 오늘도 저는 역시나 유산소는 안 하고 왔습니다. 웨이트 하체 조금 하고요. 어제 훠궈를 먹어가지고 오늘 좀 몸에 좀 붓기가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 제가 다이어트, 근데 뭔가 다이어트라고 하기도 좀 그래. 그냥 평생 식습관이랑 운동 습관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좀 얘기하고 싶어요. 다이어트는 어차피 평생이고 그냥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고 먹고 싶은 대로 먹으면 어차피 몸은 다시 돌아가게 돼 있거든요. 제가 거의 고정적으로 서브웨이를 먹었어요. 퇴근하고 집 앞에 어차피 있으니까 바로 서브웨이 가서 먹고 그냥 집에 와서 씻고 자고 이랬거든요. 너무 편하더라고요. 일단 쓰레기도 안 나오고.
건강하고 맛있고, 근데 약간 이제 음식을 잘 질려하는 분들 있잖아요. 어제 그거 먹었으면 다음날 절대 그거 못 먹고. 근데 저는 진짜 같은 음식도 몇 달 내내 <laughs> 먹을 수 있거든요. 전 엄마가 카레 해놔도 일주일 동안 먹으라면 먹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음식을 막 이렇게 잘 질려하지가 않아, 물려하지 않아가지고 너무 맛있는 거예요. 이거를 지금 몇 달을 <laughs> 몇 개월째 지금 서브웨이를 고정으로 먹고 있는데 그것도 심지어 메뉴도 바뀌지 않아. 크게 변화가 없어요, 메뉴가. 전 거의 로스트 치킨, 터키 이렇게 먹거든요. 이거 하나로는 안 돼. 두 개를 먹어야 돼. 소스도 소금, 후추, 레드 와인 이거 세 가지. 한편으로 저는 되게 복받은 이거라 생각하고 있어. 음식 잘 물려하지도 않고 이런 건강한 음식도 너무 맛있게 먹고 이러니까 퇴근하고 얘 먹을 생각에 막 달려온다니까요, <laughs> 집까지. 맨날 똑같은 걸 먹으니까 사실 막 오늘 뭐 먹지? 막 이렇게 생각할 필요도 없고 너무 편하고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. 물론 서브웨이가 가격을 <laughs> 점점 올려가지고 조금 비싸긴 하거든요. 하루 종일 수업하고 막 말하고 오면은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. 손 하나 까딱하기도 싫어. 그 누구랑도 말하고 싶지 않고 그냥 나 혼자 조용히 그냥 쉬고 싶어요. 넷플릭스나 유튜브 보면서 침대에 자빠져 누워가지고. 그래서 먹을 건 그냥 빨리 먹어버리고 집에 와서 그 넷플릭스나 유튜브 보다가 그냥 자고 막 이런 생활을 계속 한 것 같아요. 근데 평일에는 그렇게 하고 주말에는 뭐 맛있는 것도 먹고 제가 먹고 싶었던 거 먹고 이렇게 보냈어요. 그래서 크게 스트레스가 없었어요. 근데 평일에는 뭐 일하느라 뭐 운동하느라 뭐 이렇게 지나가고 주말에는 사람 만나서 맛있는 것도 먹고 이러고 하루는 그냥 나 혼자 하루 종일 넷플릭스 보고 막 이렇게 지내거든요. 힐링템 중에 또 하나는 하이볼입니다. 자기 전에 한 잔씩 이렇게 과일이랑 먹거든요. 매일은 아니고 가끔씩 뭔가 오늘 약간의 힐링이 필요하다 할 때. 식단을 하려고 이렇게 소스를 안 넣는 게 아니고 저는 이 담백한 맛이 좋아요. 그냥 소금, 후추, 레드와인 넣어서 그런 기름진 헤비한 소스들이 별로 맛이 없어. 제가 참 이게 이게 찍을 게 없는 게요. 주말이나 <laughs> 평일이나 똑같아요. 정말 저의 큰 이슈는 토요일날 그거 데이트해서 맛있는 거 먹고 그냥 약간 콧바람 쐬고 이런 거고, 평일은 정말 똑같아요. 아침에 나가서 저녁까지 수업하고 중간에 운동하고 이렇게 샌드위치 먹고 자고, 일요일은 운동하고 이렇게 먹고 똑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진짜 찍을 게 없어요. 근데 제가 요즘 삶이 너무 무료한 거예요. 근데 유튜브를 다시 하면은 내가 뭔가를 하지 않을까. 하다못해 혼자 막 카페도 가고 막 쇼핑도 하고 이러지 않을까. 되게 좋은 계기가 될 수 있겠다. 잘 먹었습니다, 여러분. 저는 좀 집 좀 조금 더 정리 좀 하고 카메라 어떻게 찍혔는지 좀 컴퓨터로 옮겨서 확인을 좀 하고 하이볼 마실 때 마시게 되면 킬게요. 안 마실 수도 있고. 안녕. 여러분, 저는 <laughs> 오늘도 역시나 주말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좀 공부도 좀 하고 책도 읽고 이렇게 지내야지 하지만 역시나 저는 운동을 다녀와서 침대에 자빠져가지고 <laughs> 유튜브 보고 인스타 하면서 또 하루를 날렸어요. 근데 괜찮습니다. 저 같은 사람이 또 있어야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더 빛을 발하니까 바닷속에 모두가 고래가 될 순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거 짭짜리 토마토 이거 먹고 이제 씻고 이제 자야 돼요. 오늘 하이볼을 먹으려고 그랬는데 안 땡겨. 저 원래 그 스테비아 방울토마토 먹거든요. 근데 지금 이 짭짜리 토마토가 철이라서 딱 이때만 나와요. 그리고 요즘에는 얘로 먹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제 좀 있으면 무화과도 나오고 밤호박도 나오잖아요. 또 이제 여름에는 그거 먹어야지. 평일에 조금 여유로울 때 평일에 어떻게 일하고 운동하고 하는지 조금 찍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안녕.